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명절 잘 보내고 계시나요? 음, 연휴는 왠지 느긋하고 왠지 여유롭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월요일이지만 월요병 없는 이십칠 일 월요일입니다. 대체 공휴일을 이십칠 일로 할지 삼십일 일로 할지가 최종까지 고민을 했다라고 들었거든요. 정부에서, 어, 결정한 이유가 아무래도 귀성길 교통 분산에 도움되고 또 말일은 월 마감으로 어차피 근무가 불가피한 곳들이 많다라는 의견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십칠 일로 결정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어제 저희 그 가족 모임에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다들 삼십일 일이 더 좋았다라고도 또 얘기하더라고요. 어, 명절 뒤끝에 쉼이 필요하다 뭐 이런 이유인데요. 뭐 사실 우리는 어떠한 사안에 대해서도 의견을 내고 또 조율하고 결정하는 게 정말 일상에서 쉼없이 이루어지고 있죠. 당연한 건데 그 당연한 게, 음, 이해 타산에 밀리기도 하고 아무래도 요즘 공평 무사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도 많은 듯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사람이 하늘처럼 맑아 보인 경험 있으신가요? 음, 설 연휴기도 하고요. 가족과 함께 잠시 들으셔도 좋을 시 한 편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법정 스님의 사람이 하늘처럼인데요. 사람이 하늘처럼 맑아 보일 때가 있다. 그때 나는 그 사람에게서 하늘 냄새를 맡는다. 텃밭에서 이슬이 내려앉은 애호박을 보았을 때 친구한테 먼저 따서 보내주고 싶은 생각이 들고 들길이나 산길을 거닐다가 청초하게 피어있는 들꽃과 마주쳤을 때 그 아름다움의 설렘을 친구에게 먼저 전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이렇게 메아리가 오고 가는 친구는 멀리 떨어져 있어도 영혼의 그림자처럼 함께할 수 있어 좋은 벗이다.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고 장점을 세워주고 쓴소리로 나를 키워주는 친구는 큰 재산이라 할 수 있다. 인생에서 좋은 친구가 가장 큰 보배다. 물이 맑으면 달이 와서 쉬고 나무를 심으면 새가 날아와 둥지를 튼다. 스스로 하늘 냄새를 지닌 사람은 그런 친구를 만날 것이다. 그대가 마음에 살고 있어 날마다 봄날입니다.
오늘의 확언입니다. 하늘 냄새가 나는 날마다 봄날이다. 여러분이 제 마음에 살고 있어서요. 아침마다 따스한 봄날인 거 아시죠? 주말에는 정말 약간 봄날이더라고요. 다시 추워진다 하니 조심하시고 설 연휴 잘 보내시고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